십이월 일일 우리 새벽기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찬송가 이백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 장 달고 오묘한 그 말씀. <clears throat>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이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네, 월요일 세상을 살아가는 첫날, 또 십이월 일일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의 통로, 축복의 통로, 언행이 심사가 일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백성으로 향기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가족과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서 축복하며 또, 또 곽근일 목사님 위하여서 우리 또 새로 사역하는 모든 사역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수 있도록 위하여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십이월 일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가는 첫날, 하나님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 우리 하나님 모든 성도들이 한 분 한 분이 생명의 통로, 축복의 통로요, 하나님 모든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일관되게 살아가게 할 수 있고 신실하게 날아갈 살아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모든 관계 가운데서 향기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권유 목사님 건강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최동도 목사님 강건케 하여 주시고 모든 사역자들, 하나님 맡겨진 사역들, 장로님들과 하나님 모든 권사님들, 모든 봉사자들, 하나님 맡겨진 모든 직분들 가운데 충성됨으로 향기나는 삶을 살아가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림제 시작하는 모든 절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이제 새벽기도 십이월 일일 시작하면서 마태복음 일 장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끝절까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제가 읽고 이, 여러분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사는 엘리아김을 낳고 요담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 그리스도 칭은 예수라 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예수 말씀을 앙하니라. 그 모든 남자는 그는 동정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하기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주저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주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하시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그의 사자 동기들을 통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와서
네, 함께 읽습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일 장부터 한 장씩 읽고 그 부분들을 새벽에 순서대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통독하고 읽을 때 창세기부터 읽기도 시작하고 신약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 처음에 마태복음 이제 신약을 읽겠다라고 생각할 때 기대를 가지고 읽기 시작할 때 성경 통독을 할 때 가장 먼저, 먼저 난관에 부딪히는 부분이 바로 족보입니다. 족보. 이 누가복음도 그렇지만 마태복음도 시작할 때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하다 보면 초반에 이 이름들이 익숙하지 않으면 읽을 때 이름을 하나하나 저희는 이제 교독할 때 잘 읽으셨지만 그냥 쭉 어떤 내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름이 쭉 나오는 것을 확인하고 대각선으로 읽기도 합니다. 근데 분명히 마태복음을 시작할 때 앞부분에 이 족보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부분입니다. 신약 성경의 첫 부분에 네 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라고 합니다. 각자 각자의 관점으로 예수님의 말씀 사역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은 주로 마태복음으로 마태복음을 통해서 누구에게 예수님을 설명하려고 했냐? 주 그 대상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이다라는 관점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족보를 소중하게 생각하던 우리 한국 사람들도 족보를 소중하게 생각하는데 이 유대 히브리 사람들도 족보를 아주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의 속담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네 눈에 족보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 우리의 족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서 온 것이라면 그것은 곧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보면 누군가를 소개할 때 누구의 아들, 그리고 더 한, 하나 넣어가면 누구 누구의 아들, 할아버지까지 이대, 이, 그 이대 조상까지 얘기하면서 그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대 성경 시대의 유대인들은 가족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는 시대였기 때문에 족보를 통해서 그의 아버지를 통해서 그를 알 수 있다라는 그 방, 관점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시작하지만 헬라어 원문에는 순서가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이 훨씬 더 먼저이지만 다윗을 앞세운 이유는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는데 다윗의 자손이다 라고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은 에덴 동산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셔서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놀고 독사굴에 어린아이가 손을 넣고 장난을 쳐도 물지 않는 나라, 그 완전한 평안을 상징하는 그 모습입니다. 이 평화의 나라를 가져올 자는 다윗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시기 전에 그 처음 성탄 임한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때의 상태에서 그들은 다윗의 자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 다윗의 자손이 누구며 어떻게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우리 메-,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온다라는 것은 그들이 받아들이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메시아가 왔을 때 어떻게 알아볼지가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바로, 바로 그것이 오늘 이 복음서 마태복음에서 말하는 표적입니다. 유대인들의 개념에서 이 표적이라는 개념은 무엇인가 명확하게 나타난다라는 표시입니다. 한밤중에 횃불을 들고 있으면 그 불이 밝혀지는 곳에 명확히 볼 수 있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윗의 자손을 알아볼 수 있는 명확한 표시로서 다윗의 자손이면 반드시 행하게 되어 있는 것으로 말한 인식되는 것이 표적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은혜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복음서에서 이 표적을 구체적으로 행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너희가 볼 수 있다, 이렇게 행하지 않느냐라고 말하며 복음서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수많은 표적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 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서 그들이 기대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것들이 있습니다. 다윗 왕과 같은 모습을 기대했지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다윗 왕과 비교해서 작고 초라해 보이기도 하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올바로 증거하는 그 의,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정의를 행하는 모습 속에서 죄악된 자신들의 삶의 자리가 위협받는다고 느끼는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하고 나중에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생각했던 그 행했던 제자들조차 자신들이 기대하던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자 끝까지 함께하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대림절이 어제 시작되었고 성, 대림절을 통해서 예수님의 첫 번째 초림 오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마음속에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는 그 예수님을 기대하고 있는지, 오늘 우리는 어떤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메시아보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기다리며 기대하면 하는 대림절을 보내고 나아가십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이 사람들을 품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마태복음의 족보에는 다섯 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마리아를 제외하면 네 명의 여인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네 명의 여인들 다 이방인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 가정 생활에서 그 당시 문화에서는 정상이 아닌 것 같은 좀 특이한 결혼 생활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다말을 살펴보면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서 나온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가족입니다. 그리고 라합은 기생이었습니다. 룻은 남편을 잃고 다시 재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아, 자식을 낳는데 누구에게서 낳느냐? 우리아의 아내라고 표현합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clears throat> 사람들이 놀랄만한 기록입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족보에는 다윗이 다른 남자와의 아내와의 속에서 솔로몬을 낳았다는 점을 전 세계 그 첫 장에 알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대한 혈통으로 이어진 메시아임을 증명하려면 그냥 아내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라고 할 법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윗을 합리화하거나 미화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우리아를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순혈통을 가장하지도 않습니다. 아주 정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진실성이 더 드러납니다. 성경은 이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고 말합니다. 이들을, 이, 이들의 모든 그 삶의 여정들을 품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책이, 소설책이 있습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사랑을 받고 있는, 뭐 연극으로도 나와 있고, 근데 그 앞부분에 성탄절쯤에 노숙자가 교회를 방문하는데 환영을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새영교회 공동체에 우리는 어떤 사람까지 품을 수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이 우리와 함께하는 성전인 예수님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유대인들의 개념에 있어서 성막, 성전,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는 공간이었습니다. 성막은 히브리어로 미시칸이라고 하는데 그 중간 그 어미가 되는 단어가 샤칸이라는 단어입니다.
거하다, 거주하다에서 온 단어입니다. 즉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함께 있는 장소라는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거하신다라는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하나님께서 아담과 함께 거니시던 에덴 동산을 떠올리게 했으며 더불어 행복함과 평화로움을 느끼게 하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하기에 중요한 역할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백성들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꼭 그 죄를 속하는 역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는 히브리어 임마누엘의 의미는 우리의 죄를 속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시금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해달라라는 간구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성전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는 임마누엘과 성막으로서의 그 예수님의 모습을, 정체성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마태복음이 끝날 때 이십사 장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쉬운 번역으로 바꿔보면 오늘날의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이 일을 하는 동안에 이 시대가 끝날 때까지 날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 우리 함께 하시는 예수님, 오늘 이 예배당에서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붙들고 예수님 대림절을 시작하는 저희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과 하루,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기대하던 메시아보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품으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한 사람이라도 더 그 사람들을 넉넉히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그 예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곳에서 드린 우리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